이들이 요구하는 건 장애인 이동권 보장입니다. 모든 지하철역에 장애인용 엘리베이터 설치, 계단 없는 저상버스 100% 도입, 장애인 택시 증차 등이 핵심입니다.
기본적으로 이동이 안 되면 교육을 받을 수 없고 교육이 안 되면 노동권에서도 배제될 수밖에 없어요.
지하철 탑승 시위 과정에서는 출근길 시민과 마찰도 있었습니다.
비장애인만 이동하는 사회를 계속 방관하실 겁니까?
시위가 출퇴근 시간에 반복되면서 시민과 시위자들 사이 갈등도 커지고 있습니다.
장애인 이동권을 보장하라는 시위, 시민의 원성을 무릅쓴 시위는 제법 오래됐습니다. 2001년부터였다고 하지요.
휠체어를 탄 장애인을 포함해 장애인 50여 명이 지하철 승강장과 선로를 점거하고 있습니다. 선로 위에 아예 누워버린 장애인도 있습니다. 역무원 몇 명이 나와 제지를 해보지만 소용이 없습니다. 지하철역 승강장으로 들어오던 열차는 아예 멈춰섰습니다. 오늘 오후 5시쯤 지하철 1호선 서울역에서 벌어진 일입니다. 이 때문에 의정부행 전동차 10여 대가 잇따라 운행을 하지 못해 승객 수천여 명이 영문도 모른 채 큰 불편을 겪었습니다.
우선 못 가게 하냐? 니들만 보장했냐? 우리도 보장했지?
선로를 점거한 장애인들의 농성은 30여 분간 계속됐습니다. 경찰 100여 명이 출동해 선로를 점거하고 있던 장애인들을 승강장으로 끌어냈습니다.
여의도역에서 장애인이 추락해서 죽어도 장애인에 대한 이동권을 보장하지 않는 문제, 이것은 차별이라고 생각합니다.
지하철만이 아닙니다. 고속버스 터미널에서도 시위는 있었습니다. 앞서 보신 사건으로부터 13년 뒤의 일입니다.
휠체어를 탄 한 장애인이 고속버스를 타려고 안간힘을 써봅니다. 남들과 똑같이 버스표를 구입했지만 정작 고속버스에는 올라탈 수가 없습니다. 고속버스와 시외버스에 장애인 탑승을 위한 승강기가 없고 저상 고속버스도 도입이 안 됐기 때문입니다.
고속버스를 탈 수 없는 이런 현실이 단지 오늘만의 현실이 아니라 이것을 이동할 수 있도록 고쳐라라고.
턱이요 이만큼이 있으니까 못 올라가잖아요.
지하철 역사마다 리프트가 있지 않느냐, 그걸 이용하면 될 것 아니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이용자인 박경석 대표의 말을 들어보시죠.
이게 굉장히 높은 지하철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광화문도 그렇고요. 광화문역도 그렇고 그런 역사에서 위에서 보면 아찔해요, 있잖아요.
네, 네.
바로 밑으로 떨어지게 돼 있기 때문에.
아, 아, 예.
그런데 이 리프트가 가다가 덜컹덜컹덜컹합니다.
그렇더라고요.
왜냐하면 연결하는 부위가 고르지 않아서 그때마다 덜컹덜컹하면 굉장히 가슴이 툭툭 떨어져요. 그런데 문제는 그럴 때마다 또 사고 고장이 나요. 고장이 나면 거기 매달려 있어야 돼요.
아, 내려가다 중간에요?
그럼요. 그래서 119 불러가지고 또 내리게 하고 이런 것들이 하루에도 수번에 걸쳐서 일어난다는 겁니다.
어, 아이고.
2022년 3월에도 이 시위는 계속되고 있습니다.
출근 시간 서울 지하철 5호선 광화문역. 전동차는 문을 열어둔 채 멈춰서 있고 그 앞에서 장애인과 경찰관들이 실랑이를 벌입니다. 전동차와 승강장 사이에 휠체어 바퀴를 끼우는 식으로 전동차 운행을 지연시킨 겁니다. 경찰이 이들을 이동시키는 과정에서 마찰이 빚어졌고 왕십리역에서는 안전문이 파손되기도 했습니다.
이들이 막무가내로 요구하는 것은 아닙니다. 법률상 권리를 관철하기 위한 투쟁이라고 말합니다.
장애인들이 이동할 권리, 교육받을 권리, 지역사회에서 함께 살아갈 권리, 이걸 탈시설 권리인데 이것은 법률적으로 명시되어 있거든요. 그런데 이것을 이 예산의 방식에서 이 권리를 보장하지 않고 정말 저희가 표현하는 시혜와 동정의 떡고물로 던져주는 이런 이 글로는 도저히 해결이 안 되더라. 그래서 권리를 제대로 실현시킬 수 있는 예산, 저희는 그것을 권리 예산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긴 그러네요. 권리가 헌법에만 있으면, 법 조문에만 있으면 전혀 현실이 아닌 거죠.
예. 그렇죠. 예.
규정일 뿐이고 이거를 구체화할 만한 예산을 왜 마련하지 않느냐.
그게 정부의 책임이죠. 특히 기획재정부 책임이고.
네.
그래서 기획재정부는 지속적으로 묵묵부답하고 있고, 이번 설에도 기획재정부 장관님 집 앞에서 장애인 권리 예산, 더 이상 시민들하고 이렇게 부딪히지 않게 이 예산을 보장하라라고 차례상을 준비했습니다.
차례상이요?
예.
네. 알겠습니다. 기획재정부 장관이 차례상을 받겠네요.
자기 돈도 아닌데 힘들고 서러운 이들에게 돈 안 풀기로는 홍남기 씨만한 사람이 없습니다.
홍남기 경제부총리 겸 기획재정부 장관의 집 앞을 찾아가 시위를 이어갔습니다.
장애인의 이동할 권리를 보장하겠다라고 명시했음에도 불구하고 기획재정부가 매년 저상버스를 도입할 때 그만큼의 예산을 도입비를 주지 않아요.
이런 시위를 주도하는 분이 있습니다. 바로 박경석 대표입니다. 그는 어떻게 장애인 차별 반대 운동에 나서게 됐는가?
83년도에 다치고 저는 집에만 5년 동안 집에서 정말 이 재가장애인으로 살다가 88년도에 서울장애자 종합복지관, 그 당시 장애자라고 불렀거든요.
네.
거기에 직업훈련을 받다가 장애인을 그때 처음 만나게 됐어요. 삶 속에서 만났죠. 그래서 삶 속에서 만나면서 이 문제가 어떤 개인의 문제가 아니라 이 사회적 변화가 되지 않고서는 이 문제가 풀리지 않겠다라는 이 깨달음, 이 가르침, 뭐 이제 선배들의 이야기 통해서.
운명에 지배당하지 않겠다는 의지인 것이지요. 그 대가는 전과 27범이라는 딱지입니다. 난관은 또 있었습니다.
서울의 지하철을 운영하는 기관이 장애인 단체를 싸워서 이겨야 할 상대로 규정하고 실제 행동으로 나서기도 했다는 내용입니다.
제목은 사회적 약자와의 여론전. 첫 장부터 지피지기 백전불태, 즉 상대를 알아야 싸움에서 위태롭지 않다며 어떤 단체인지부터 알자고 강조합니다. 장애인이 사회적 약자란 인식 때문에 공사 측이 여론전에서 불리하다면서 문건 곳곳에 언더도그마라는 말이 등장합니다. 약자는 선하고 강자는 악하다는 의미인데 언론은 물론 대중도 여기에 경도돼 원칙과 절차가 유명무실해졌다고 비난합니다.
그동안 권위주의 정부 아래에서 뒤에서나 획책됐던 이 공작이 현실에 눈앞에 고난이 될 가능성이 높아졌습니다.
국민의힘 이준석 대표가 전국 장애인 차별 철폐연대 출퇴근 시간대 이동권 보장 시위에 대해 시민을 볼모 잡는 행위를 중단하지 않으면 공개 제지하겠다고 경고했습니다.
장애인 이동권 투쟁, 그 방식에 문제가 있다 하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시각장애를 겪고 있는 국민의힘 김예지 의원이 자기가 속한 당의 대표를 대신해서 사과했네요. 법조문에만 머물고 있는 장애인의 권리가 현실에서 살아 숨 쉴 수 있도록 뜻을 모아주시는 것 어떨까요?
출근길 불편함을 토로하고 계신 많은 국민들이 계십니다. 그 또한 우리의 국민들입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여러분, 출근길 불편함 저도 겪지만 그거 상상만 해도 정말 화나고 짜증나는 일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정치권에서 해결하지 못한 일을 여러분들이 겪게 해서 정말 죄송합니다. 정말 죄송합니다.